2의 2승, 3의 3승, 7의 4승인 수가 있다고 봅시다. 이 수는 계산기로 두드려 보니까 25만 9,308입니다. 근데 25만 9,308을 이렇게 왼쪽처럼 소인수 분해를 하게 되면은 장점이 뭡니까? 약수를 파악하기 쉽다는 거죠. 약수 파악하기 쉽다. 약수를 파악하기 쉽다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배수를 파악하기도 당연히 쉬운 거고요. 여기서 일단은 여기 7이 4개 들어갔으니까 7이 2개 들어간 것도 약수니까 이게 49잖아요. 7 2개 들어가면 49. 근데 지금 25만 9,308이 308, 308이 30, 3, 308이 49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는 알 수 없지만은 이 소인수 분해를 하는 걸, 소인수 분해를 보게 되면은 아, 49는 약수가 맞네 라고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소인수 분해는 약수 파악이 쉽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약수의 개수는 몇 개인가를 하기 전에, 사실 그 문제를 먼저 풀기 전에 이 소인수 분해를 했으면은, 소인수 분해를 하게 되면은 약수 파악이 쉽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것이 이 수의 약수가 될 수 있는 것인가가 먼저 되는 거야. 무엇이 약수인가? 무엇이 약수가 되는가? 약수가 될 수 있나? 이걸 먼저 해봐야 되는 거죠. 지금 소인수 분해를 했으니까 2의 2승, 3의 3승, 이거 보면은 2의 2승 당연히 약수가 될 거고 3의 3승 약수가 되고 7의 4승 약수가 되죠. 그 7의 3승도 약수가 될 거야. 그 3의 2승도 약수가 될 거고 2의 1승이나 2의 0승 다 약수가 되죠. 근데 만약에 7의 5승 약수가 될 수 있습니까? 이건 약수가 될 수 없어요. 왜 나눠보게 되면은 이 7의 5를 나누게 되면은 7이 최대 4개밖에 안 들어가잖아. 그럼 7이 여기 4개가 곱해진 거니까 이걸 지우게 되면 7이 하나 남는단 말이에요, 여기서는. 근데 이 7은 2와 3이 해결할 수가 없어. 왜? 2와 3과 7은 서로 소기 때문에 나눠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7의 5승은 당연히 7의 6승이나 이렇게 7의 4승을 넘어가는 수, 초과하는 수는 약수가 될 수 없죠. 마찬가지로 2의 3승이라든지 3의 4승, 얘네들도 약수가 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렇다면 이제 무엇이 약수가 될 수 있는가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2와 3과 7의 이 2와 3과 7의 소인수 분해를 했으니까 소인수들의 곱으로서 약수가 표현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개수가 들어가겠죠. 0이 아닙니다. 2는 선택이 안 될 수도 있잖아. 2가 선택이 안 되는 게 2의 0승이죠. 2의 0승이 1이니까. 근데 처음에 선생님이 49가 49는 4 소인수 분해를 하면 7의 2승이죠. 이 7의 2승은 당연히 이 25만 9,308의 약수가 됩니다. 근데 사실 이게 간단하게 나타낸 거지, 이 7의 2승은 사실은 2와 3과 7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원래는. 얘를 갖다가 2는 0개 선택하고 3은 0개 선택하고 7을 2개 선택한 게 7의 제곱이지 않습니까? 이게 1이고 얘도 1이니까. 그러니까 무엇이 약수가 될 수 있는가로 봤을 때 소인수 분해한 소인수, 소수들, 소인수들, 2와 3과 7, 2와 3과 7의 조합으로서 약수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2에는 당연히 2는 어떻게 돼? 2는 하나도 선택 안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한 개 선택할 수 있고, 두 개 선택할 수 있죠. 그 다음에 3도 마찬가지로 하나도 선택 안 할 수도 있고, 한 개 선택할 수 있고, 두 개 선택할 수 있고, 세 개 선택할 수 있고, 7도 마찬가지로 하게 되면은 이 안에 한 개 선택, 하나도 안 선택할 수도 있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그러면 총 개수를 보게 되면은 여기는 세 가지, 세 가지고 얘는 몇 가지예요? 네 가지. 얘는 몇 개예요? 다섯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지수를 곱하게 되면은 4, 5, 20, 20 곱하기 3, 60개가 되는 거죠. 근데 문제가 이렇게만 나오는 게 아니죠. 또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소인수 한 개씩 만약에 꼭 포함시킨다면은, 아까 전에는 지금 여기서 이제 소인수가 될 수 있는 모든 것을 봤는데, 소인수가 될 수 있는 모든 것을 봤는데, 만약에 문제를 소인수 한 개 2는 반드시 포함, 2도 반드시 하나 포함, 3도 최소한 한 개 이상 포함, 7도 만약에 한 개 이상씩 포함한다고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여기에 이제 원래는 0부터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 0이 안 들어가는 거잖아. 무조건 하나 이상은 선택해야 되는 거야. 그럼 이제 가지수가 줄었죠. 아까 여기 2, 3, 4니까 여기는 한 개 또는 두 개, 여기는 한 개, 두 개, 세 개가 되고, 여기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2 곱하기 3 곱하기 4, 2, 3, 6, 4, 24가 되겠네요. 이렇게. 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만약에 2의 제곱은 반드시 들어가야 돼. 2의 제곱은 반드시 꼭 들어가야 돼. 그러면은 이제 소인수 2의 선택지는 없는 거죠. 무조건 두 개가 선택이 되는 거니까. 나머지는 이제 3과 7의 소인수의 선택으로만 이제 조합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3, 여기는 이제 3 하나도 선택 안 할 수도 있고, 한 개 선택, 두 개 선택, 세 개 선택까지 가능하죠. 그 다음에 하나도 선택 안 할 수도 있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그러면 총 가지수는 4 곱하기 5. 그래서 여기 20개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식을 만약에 지수 +1 이렇게 공식을 외우게 되면은, 이런 문제를 소화를 시킬 수가 없어요. 공식이 왜 좋지 않냐면은, 제가 블로그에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공식을 외우는 거의 가장 큰 폐해는 뭐냐? 전이력이 없다는 거예요. 전이력. 전이력이 뭐냐면은 어떠한 개념을 알았을 때 그 개념을 가지고 다양한 문제 상황에서 적용시키는 능력을 우리가 전이력이라고 하는데, 지수 +1을 해서 공식을 외우게 되면은 문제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바뀐다면은 지금 이제 선생님이 두 개, 지금 2에 2는 꼭 들어가야 돼 했는데 7에 4는 꼭 들어간다고 생각하게 되면 그때도 마찬가지다. 마찬가지로 조합은 이게 최대 3개, 그 다음에 4개 해서 12 이렇게 또 풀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유자재로 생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렇게 하려면은 경우의 수를 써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그리고 이 경우의 수가 2학년 2학기 이제 말에 소개가 됐는데 사실 초등학교 때도 길찾기 할 때 경우의 수를 써야 되는 상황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도형에서도 점선면을 할 때 점을 선택하지 선을 선택하지 할 때도 마찬가지로 경우의 수를 써야 돼요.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을 생활하는데도 당연히 가지수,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 가지수를 갖다가 구할 때도 경우의 수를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저는 이런 게 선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현행을 더 깊이 있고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선행을 하는 거지, 경우의 수라는 것이 무슨 현란한 선행 공식도 아니고 그러니까 배우는 단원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도구를 제대로 배우는 거, 저는 그것이 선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